10발. 그러니까 우리가 할 거는 간단해. 정말 간단해. 스턴 건을 여러 개 찾을 거야. 그래서 그 하얀 차 있잖아. 이번에 이 맵에서 나오는 하얀 그 SUV 같은 거. 그 차들을 보면은 뒷칸에다가 짐을 실을 수가 있어. 그걸 여러 개 실어가지고 내가 애를 계속 때리고 있으면 세원님은 수류탄을 까가지고 알 갖다가 핀 뽑은 상태로 애한테 옆에만 있으면 돼. 일단은 그러면 스턴 건을 두 개만 들고 가보자. 오! 바로 앞에 하나! 하나 잡았고, 둘 다 stun! 둘 다 stun! 둘 다 stun!
한 새끼 이거.
Stun gun 버려! 스턴 gun 버려! 스턴 gun 버려! 아! 그냥 죽여! 그냥 죽여! 아! 아, 스턴 gun! 아, 두 방으로 쟤네 둘 다 스턴 먹였는데, 아, 까비!
맞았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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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
오! 잠깐만. 저 둘인가? 한 명이다. 잠깐만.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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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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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오마이
아! 아! 이거는 나중에 내가 솔로로 한번 해볼게. 그냥 일단 오케이, 재미가 있었다. 이렇게 하고 MG를 두.
찌릉찌릉.
왔구만. 오요이, 어서라고.
오우 쉣.
오요이, 나도 자전거 하나 장만했다고.
자전거 동호회 자라니.
예. 1레벨 상점에 스턴 건 있으면 좋겠다.
있는지 없는지 모르나?
확실하질 않아. 산 적이 없어가지고.
이 배그 그 머시기 뭐냐?
파트너?
파트너? 인 사람이 그런 것도 모르나?
아헤이, 땅바닥에서 주워서 쓰면은 다 나와. 어디 있냐 상점. 아, 있구만.
수류탄 하나 더.
없는데? 가차나 돌려볼까? 아, 치크 패드.
자동차?
나중에 근데 저거 한번 해봐야겠다. 그 태호님이랑 영상 찍고 나중에 혼자 할 때 그거 해봐야겠다. 저 론도 3레벨 지역 가서 코인 먹은 거 전부 다 같이 한번 돌려봐야겠다.
아차가 있어.
200원으로 할 수 있는 가차가 있어. 근데 여이. 나는 저 건너편. 기름도 채워야겠네. 기름도 얼마 없네. 오! 잠깐만, 여기 누가.
오우 쉣!
기어가!
위에 사람 있음?
지금 스턴 gun 하나만 있으면 제가 혼자니까 할 수 있었을 텐데. 아, 아깝네. 저 녀석이 왜 저렇게 저기서 깔짝깔짝거리기만 할까? 그렇게 잘하는 애는 아니거든 저거.
음. 뭐야? 여긴 아,
엥?
두 명이 외곽에 하나 있고 건물 안에 하나 있던 것 같아.
아, 확인. 까불고 있어!
오호.
바로 컷! 나가!
쉣.
어머, 나 근데 미쳤나봐. 세원님 그 블루칩 통신 안 시켜놓고 파밍한 거야 지금? 어머나?
그 시간 걸리?
응, 시간 걸려.
이 배그 스트리머 아닌 것 같은데?
김치만 요즘 솔로밖에 안 했는걸.
몰래 다른 게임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몰래 다른 게임 존나 많이 하지. <laughs> 아, 개꿀잼.
어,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돼?
뭐야, 바로 태어났어? 잠깐만, 바로 리필 됐다고?
가고 있음? 헬기 타고?
그러면 세현님 일단 그 어디 바깥쪽에 최대한 누워 있어봐.
I don't think you have any idea how fast I really am. I'm fast as fuck, boy.
세현님! 빨리.
고! 언덕 위에?
바로 앞에. 위에도 있고 앞에도 있고. 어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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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왼쪽에도 저. 어우야.
제발 그만해.
한 명 다운인데?
어? 근데 내가 수류탄이 없어.
잠깐만 기다려봐.
무야호.
오, 세훈님, 쟤 죽여서 먹어.
에, 에, 에. 어우, 따가워. 응.
세훈님 쏘는 거야?
예.
잠깐만. 아이, 존 나쁜 놈들. 뒤치기 맞는다. 저 나무 뒤에 하나 있다. 나무 뒤에. 와, 다 잡았어. 그 일로 올.
위로 뛴다.
확인. 아, 내 눈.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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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다운, 다운, 다운. 아직 여분 있어. 일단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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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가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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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
음습. 그만해. 언덕, 언덕, 앞쪽 언덕.
모백, 모백. 앞쪽 언덕. 그럼 절로 가면 안 돼. 차라리 여기 뚫고 가자. 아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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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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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기, 여기, 여기.
오른쪽 바위 뒤에도 있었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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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조심하라 했잖아, 브로. 어? 잠깐만, 얘네 각 벌렸어, 각! 일로 귀여워! 나는 세우냐! 세우냐!
남자답지 못하게 싸우네.
어? 어? <laughs> 잠깐만. 어? 안 되는데? 어, 듀오 BRD만 안 되는데? 앞에. 아, 탄이 없어. 어떡해. 어, 탄이 없어.
내 시체 연막 있지 않냐?
아, 탄 없어. 10발. 와!
나이스. 와.
<laughs> Wow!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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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believable! Shit!
맞으면 머리 맞은 건가, 저 새끼?
어, 따닥해서 죽음. 와, 머리 따닥으로 죽였네. 와, 10발로. 와, 와, 세호님 미쳤다.
야.
광성공!
이 새끼 뭐 하는 짓이지?
광성공! <laughs> 이거지. <laughs>